최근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연구진들이 상온에서도 양자컴퓨터를 구현할 수 있다는 연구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난리가 났죠. 상온 초전도체로 세상을 뜨겁게 만들었던 LK99이 아카이브에 발표가 되었었다면 이번 연구는 피어 리뷰, 그러니까 동료들에게 야, 요거 합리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아 세계 최고의 저널에 발표되었습니다. 아카이브랑 여기랑은 크게 차이가 납니다. 이로 인해서 양자컴퓨터 관련 주식들이 하루 만에 30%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근데 금융당국은 테마주 쏠림 현상에 대해서 관리를 강화하자면서 주의를 요했습니다. 대체 양자컴퓨터는 무엇이고 이게 얼마나 가치가 높길래 이렇게 난리가 나는 것인지 국내 최고의 정부 출연 연구기관 키스트의 양자컴퓨터 전문가 김용수 박사님을 만나뵈러 갔습니다.
네, 저는 KIST 양자정보연구단에서 양자광학을 이용해서 양자통신과 양자컴퓨터 연구를 하고 있는 김용수라고 합니다.
시청자분들 질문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 상온 초전도체 그리고 상온 양자컴퓨터를 우리나라가 개발했다 이런 소식을 접했을 때 연구자로서 어떤 감상이셨는지.
그 상온 양자 초전도체 LK99이라는 것도 나왔고, 최근에 또 저기 또 다른 물질 나온 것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걸 하면 사실은 처음 들었던 생각은 당연히 아, 기초 연구를 잘하고 있구나, 우리나라가 이런 기술 수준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반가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나도 분발해야겠다. 한편으로는 걱정스러운 것도 많습니다.
그럼 양자컴퓨터 소재 관련된 그런 연구가 최근 나왔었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기초 연구로서 되게 훌륭한 연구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소재를 개발했다고 보는데, 사실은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 게 아직까지 이제 갈 길이 많이 남은 연구 분야라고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네.
그런 관점에서 웬만한 좋은 연구는 양자 컴퓨터에 붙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논문에는 양자 컴퓨터에 대한 내용은 없거든요.
아, 그래요?
양자 컴퓨터라는 단어도 안 나오는데, 사실 근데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아직까지 우리가 양자 컴퓨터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은 후보 물질이야 라고 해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네. 네. 상온 양자컴퓨터 소재를 발견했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큐비트라고 하는 게 0과 1의 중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큐비트를 잘 만들고 잘 동작을 시킨 다음에 잘 측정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요. 네.
예, 그 동안에 큐비트가 가져야 되는 양자적 특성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됩니다. 근데 그런 걸 잃어버리지 않게 하려면은 이제 뭐 초전도의 어떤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하고 뭐 또는 다른 큐비트를 써가지고도 하는데, 지금 그런 논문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양자적인 특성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 많이 만들었을 때 또는 큐비트와 큐비트 간의 상호작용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되게 중요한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남아 있거든요.
중요한 한 발짝을 뗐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중요한 많은 한 발자국 중에 한 발자국이다.
<laughs> 중요할까요?
이렇게.
아, 많은 한 발자국 중에 하나를 뗐다.
그러니까 이런 연구 결과가 많은 발자국 중에 아직 어딘지 잘 모르겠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하나지 않을까, 이 정도 생각합니다.
아, 사실 대중들 대부분이 양자 컴퓨터가 뭔지는 잘 몰라요.
네.
근데 이게 뭔가 대단하다라는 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양자 컴퓨터가 대체 어떤 거죠?
구글만 쳐봐도 0과 1 그리고 0과 1의 중첩을 이용한 양자 컴퓨팅을 하면은 0과 1만 가지고 하는 비트를 이용하는 디지털 컴퓨터보다 빠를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 정도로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큐비트를 동시에 잘 만들고 이 큐비트를 동시에 잘 컨트롤하면 마치 오케스트라를 하듯이 이것들을 잘 연주를 하면은 훨씬, 그러니까 없을 때는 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게 양자 컴퓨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큐비트라는 게 0과 1이 중첩돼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솔직히 뭐 양자 컴퓨터 같은 것들이 아직 특정 분야에서 성능이 엄청 좋은데 아직 법령적으로 쓰이기에는 당연하지만 좀 무리가 있다는 말도 많던데, 언론이라던가 증권사에서는 좀 과대평가를 많이 하고 있다는 느낌도 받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네.
예를 들어서 맥킨지에서는 양자 컴퓨터가 산업 분야에 접목이 되면 이게 무려 900조 원 정도의 가치를 가질 것이라는 레포트도 발표를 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경제적인 가치를 예견을 했는데, 정확한 현재 양자 컴퓨터가 어느 정도까지 와 있다고 보실까요?
네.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되게 중요했던 일 중에 하나가 2019년도에 그 구글에서 발표한 시커모어를 가지고 구현했다고 하는 양자 컴퓨터로 계산한 결과가 지금 현재 슈퍼컴퓨터로는 계산할 수 없는 수준으로 내놓았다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계산 결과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게 했던 이제 양자 이득 또는 양자 우월성의 연구 결과를 가지고 그 구체적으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하는 거는 아직까지 모르겠다가 정답인 것 같아요.
음, 그쵸. 어,
그래서 경제적 효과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연구자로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되게 힘든 것 같고요.
음,
아직은 이렇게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게 필요하다는 게 저희 인식입니다.
아직은 필요하다. 음.
네.
아, 그러면 사실 이런 연구들이 나오게 됨으로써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많이 좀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들이, 요게 딱 나왔다는 이제 소식이 들리자마자 우리나라 국내에서 관련 주들이 전일 대비 30% 급등했대요.
네.
이런 연구 하나로 관련 주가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요새 좀 최근 들어 좀 비일비재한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자로서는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주식은 잘 모르지만 되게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제가 이제 그 양자 컴퓨터 테마주라고 하는 주를 이렇게 찾아봤을 때 이런 회사들이 왜 양자 컴퓨터 테마주로 분류되는지를 모르겠거든요.
네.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의 퀀텀 점프가 있어야지 이게 주가가 오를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그쵸.
<laughs> 저는 저 같으면 안 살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시간 기준으로 뭐 양자 컴퓨터 관련된 그런 뭐 주식이든가 아무것도 없으신 거죠?
네, 저는 없습니다. 국내 국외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
네.
<laughs>
숙성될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제일 지금 걸림돌이 있을까요?
아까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큐비트가 양자적 특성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큐비트가 한두 개 가지고는 안 되고 큐비트가 많아야 되고요. 양자적 특성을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 그 크게 스케일링을 잘 해야 되고 오류가 적어야 됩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스케일링에 대해서 구글에서 IBM에서 100개 이상을 했다든지 이렇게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렇게 나아가야 될 방향으로는 아직까지 많이 남은 게 사실이고, 더 큰 문제는 이제 그런 오류를 갖다가 이렇게 정정하는 걸 양자 오류 정정, quantum error correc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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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Quantum error correction이 되어 있는 큐비트 하나를 저희가 logical qubit, 논리 큐비트라고 하는데 실험적으로 나온 예가 없습니다, 저희가.
음. 논리 큐비트요?
네.
이게 어떤 거죠?
논리 큐비트는 오류가 나오면은 오류가 있는 거를 측정을 해가지고 다시 오류가 없는 결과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양자 컴퓨터는 양자 비트, 큐비트를 쓰니까 오류가 더 많이 생기는데 이 오류를 정정해주지 않으면 계산 결과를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하냐면은 물리적으로 만들 수 있는 큐비트를 여러 개 모아가지고 어떤 오류가 생겼을 때 그 오류를 측정하고 그 오류를 수정해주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한데, 그런 거를 양자 오류 정정, quantum error correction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quantum error correction이 되어 있는 큐비트를 논리 큐비트, logical qubit라고 하는데, 사실 전 세계적으로 하고자 하는 연구 중 목표 중에 하나가 논리 큐비트를 한 개 만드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진정한 의미의 양자 컴퓨터에 쓸 수 있는 큐비트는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세계적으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IBM도 있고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구글도 연구를 하고 있고 또 뭐 스타트업에 가깝긴 하죠. D-Wave 같은 것들 그런 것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연구원으로서 보기에 여기서 그래도 얘네들이 제일 앞서 있다 싶은 기업이 어디라고 보시나요?
네. 어려운 질문인데요.
물론 내부적인 정보는 알 수 없지만 듣는 정보들이 있으실 텐데 어디가 앞서 있다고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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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아마 구글, IBM 이런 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알고 있으니까 스타트업 두 개 정도를 저는 꼽아서 이야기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이온큐를 일단 꼽고 싶습니다.
네.
아이온큐, 네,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을 가지고 양자 컴퓨터를 이렇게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 제가 생각하건대 현 시점 기준에서 ion trap 기준으로 양자 컴퓨터 기술이 세계 최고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요? 네. 네.
적어도.
아, 네.
근데 이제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유용한 일을 할 거냐, 어떤 베네핏을 창출할 거냐 이런 거는 다른 이야기이긴 한데, 어쨌든 현 시점 인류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회사는 그 캐나다의 자나두라고 하는 그 스타트업 컴퍼니가 있거든요.
음, 네.
거기서는 이제 양자 광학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양자 컴퓨터 또는 양자 시뮬레이터 같은 연구를 이제 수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는 최근에 이제 한 연구 같은 것들은 거기서 어떤 보존 샘플링이라고 하는 문제를 통해 가지고 슈퍼컴퓨터로도 계산하기 어렵다라고, 이게 아까 전에 구글에서 했던 그런 거에 양자 광학 버전의 일을 발표하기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 정도로 마찬가지로 이제 기술력이 되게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네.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기업들도 여전히 어떤 유용한 일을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돈을 벌래라고 하면 전 잘 모르겠어요. 기술 수준 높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뭔가 만들어 놓겠는데 요걸 어디에 쓸지 모르겠다 이런 거죠.
네, 맞습니다.
저는 좀 이런 걸 보다 보면요, 좀 놀랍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인류가 이제 양자역학을 제대로 공부하게 된 지 한 100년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고작 100년 정도 흘렀다고 할 수 있는데 이까지 올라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이제 멋진 성취인 것 같고, 좀 앞으로도 이런 연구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말씀하셨던 그 양자 컴퓨터를 어디 접목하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볼 수 있기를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